김성곤 일과 문제 교과서 지문 다보기입니다. Page number twenty-eight이죠. 자, 교, 교과서에는 이십 페이지에 있는 After you read, 선생님 좀 빠르게 말할 테니까 여러분들 중간중간 멈추면서 들어주시기 바래요. 자, the school boat comes to the village. School boat가 삼 인칭 단수니까 s가 붙었겠죠? Comes to 어디 어디에 어디에 어디, 어디에 오는 거예요? 마을에 오는 거죠, school boat가. 자, 어떤 아이의 말이었죠? 그죠? 모하메드 말이었습니다. Today. Today was a very special day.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이었어요. For 누구, 누구를 위해, 뭐뭐를 위한이란 for죠. 모하메드와 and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The school boat came to, the, to their village. 자, come이 과거니까 지금 과거 시제로 came으로 왔습니다. 그들의 마을에 온 거죠. On the school boat. School boat 위니까 그렇죠. 보트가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 있으니까 on the school boat 해야 되는 거죠. There were. 자, 이건 유도부사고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니까 도, 주어가 뭐예요? 복수죠. 그래서 지금 복수 주어인 were가 왔습니다. For elder children in the front. 자, 앞쪽에는 더 나이가 든 비교급이죠. 아이들을 위한, 위한이죠. 여기서 위한, 여기서 위한 사십 개의 좌석들이 were, there were 있었고요. And 그리고 benches for, for 누구를 위한? 어린애들을 위한. 어디에? At the back. 뒤에는. 뒤쪽에, 그쵸? 뒤에는 어린애들을 위한 benches, 긴 의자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있었던 게 사십 개의 그 seats 좌석들과 긴 의자가 있었으니까 잘 안 보이셨죠? 자, 어, seats and benches. 요게 두 개다가 주어가 되겠죠. 주어가 두 개니까 또한 이게 복수 주어가 되겠죠. 복수 동사가 되겠죠. There were even computers and a library. 그리고 심지어, 이분이 심지어라 그랬지. 적어야겠다. 심지어 컴퓨터와 그 다음에 library, 도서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체가 두 개니까 복수 역시 복수 동사로 왔겠죠. 자, 모하메드 and his, his friends learned math and science. 모하메드와 그의 친구들은 무엇과 무엇을 배웠니? 수학과 and 과학을 배웠어. 그렇지? Learned, 학습했어. 이런 시제. 자, 시제가 과거형이라고 하는 것도 동그라미 하시고 They learned to use the internet too. 자, 그들은 역시, 자, too라고 하는 건 뭐뭐도 역시 또한이라는 거지. 인터넷 이용하는 것을 배웠어. 자, learn이라고 하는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to 동사원에 가면 뭐뭐를 배우다라 학습하다라는 거지. 자, they loved their school boat. 그들의 school boat를 그들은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밑에 special day 특별한 날, come to 뭐뭐로 오다, front 앞쪽에, at the back 뒤쪽에 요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Hi Mohammed, my name is Mina. 안녕 모하메드야, 난 미나란다. I read. 자, 과거니까 이거는 read라고 읽어야 되겠죠. 그렇지? About your school. 학교에 대해서, 너네 학교에 대해서 읽었어. I like it. 그게 마음에 드는구나. 그게 뭔데? 너네 학교. 그러니까 이제 school boat로 말하는 거지. I tell you about my school. 나는 뭐 할 거야? 너에게 우리 학교에 대해서 말해볼 거야. I go to 어, 나무 middle school. 난 나무, 나, 나눔 middle school에 다녀요. 나눔 중학교 다녀요. My school is sixty years old. 아, 우리 학교도 나이가 엄청 많아. sixty years old. 그렇죠? 육십 살이나 됩니다. If you visit my school. 자, 만약에 뭐뭐라면이라고 하는 자, 조건의, 조건의 접속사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만약에 네가 우리 학교에 방문을 한다면, 자, 이제 주절 들어갑니다. I want to you, I want to show you. 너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거야. 그렇죠? 이거는 아까 run가 그랬다시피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예요. 자, 그럼 to 부정사 구를 볼까요? Show you. 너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거야. 그렇죠? 너에게 보여주길 원하는데 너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간접 목적어인 너에게 the oldest tree at my school. 우리 학교에 있는 the oldest tree. 가, 가장 오래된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음, 최상급 앞에는 반드시 전치사 the가 들어가죠. The oldest, oldest tree는 바로 직접 목적어입니다. 이것을 you 보이세요? 네, 잘못 찍었나요, 선생님이? 자, the oldest tree는 직접 목적어 디오입니다. 최상급 앞에 the를 달아야 된다는 것과 여기 보시면은 너에게라는 간접 목적어, 그렇죠? 그래서 지금 show라고 하는 동사 자리, 동사는 몇 형식 동사냐면은 사형식 동사가 되겠죠. 그렇죠? 이게 보여주기를 내가 원합니다. 자, I will write, write to you again soon. 자, 너에게 다시 편지를 쓸게요. Write, 쓸게요. 그죠? 이거 그냥 자동사로 쓰였죠. 그치? 너에게 다시 곧, 그렇죠? All the best, 미나. 진심을 담아 내지는 자, 편지의 마지막 글입니다. All the best, 미나가 미나로부터. 그죠? 또는 잘 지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잘 지내 미나가. 자, 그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If it rains tomorrow. 자, 이거는 교과서에 워크북에 Grammar and Writing에 나와 있는 거예요. 워크북에 백팔십삼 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내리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가를 사용하지 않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죠. 그렇죠? 그래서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내린다면. 자, 그런데 조건의 부사절의 영향력이 끝난 이 주절 구간에서는 정상적으로 되돌아와야 됩니다. if의 마수가 미치는 영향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I will take my umbrella. 이렇게 정상적으로 미래에 써줘야 되겠죠? 네, 우산을 들고 갈 거예요. If you run every day. 만약에 네가 매일 달린다면 you will become healthy. 건강해질 거예요. 그렇죠? 자, if Susan does not get up now. 지금 그녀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죠? She will miss the bus. 버스를 놓칠 거예요. 이 miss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 놓치다 의미가 있어요. 그죠? 뭐 그리워하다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놓치다. 자, 됐죠? 자, 그래서 if 그 절에는 미래를 쓰지 않고 현재를 쓴다. 그러나 주절에는 정상적으로 미래 시제를 써준다. 이거 주의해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락으로 갈게요.
그 다음 내용은 뭐냐면 어, workbook reading에 백팔십이 쪽에 나와 있는 것으로 우리 교재는 역시 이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대화죠. 모하메드. 잠시만요. 이제 조명이 쓰러졌네요. 모하메드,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다. Where do you live? 너 어디, 어디에 사니? 이랬거든요. 너 어디 사니? 이러니까 I live in Bangladesh. 나 여기 살아요. 자, 뱅글라데시라고 하는 건 나라명이죠. 나라명 앞에는 in이라는 접속사 써주셔야 됩니다. 나라명, 도시명 앞에는 Why couldn't you, why couldn't you go to school for weeks last week? 자, 왜 couldn't you? 과거죠. 너 갈 수가 없었니? Go to school 학교 갈 수가 없었니? For weeks. 자, 뭐뭐 동안이라는 for인데 어, during을 쓰지 않고 for를 쓴 까닭은 이렇게 숫자 개념, 음, 개수 개념이 나오면 s가 나오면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오면 여러 주 동안, 여러 주 동안 할 때 for를 쓰셔야 돼요. Last year, 작년에 여러 주 동안 왜 못 갔니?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제 모하메드가 말을 합니다. I couldn't go to school because we had floods. 자, 우리는 갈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홍수를 가졌기 때문이죠. 홍수가 났기 때문이죠. 자, 과거 시제 유의하시고. 자, what was different this year? 자, 올해는 다른 점이 뭐니? This 올해죠. 뭐가 다르니? 그랬더니 the school came to me. 학교가 저한테 왔어요. It was a school boat. 학교 보트였어요. It's going to come from Monday to Saturday. 자, Monday에서 Saturday. 그러니까 자, from A to B잖아요. From A to B, A에서 and B까지라는 거죠. 자, 그래서 Monday부터 Saturday까지 우리 학교에 올 거예요. 그죠? Is going to 동사 원형 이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예정입니다. 예정. 자, 그리고 stay at the village for three hours. 자, stay는요, be going to come이라고 하는 동사가 첫 번째 동사라면 and be going to stay라고 하는 동사 두 번째인데 앞에 주어와 be going to가 생략되어 있죠. 자, village 마을에 for three hours. 선생님 그랬죠? 여기 지금 셀 수 있는 개념이 나오면 동안이라는 것으로 for를 써야 됩니다. 뭐뭐 동안 세 시간 동안 머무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여기저기에서 여러, 여러 가지 for를 보고 있는데 어떤 for는 무슨 의미고 어떤 for는 무슨 의미고 이런 것들은 기억해야 되는 건 선생님 말 안 해도 잘 아시겠죠? 세 시간 동안 머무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A가 말합니다. What is special about the school boat? 자, school boat에 대하여 특별한 점이 뭐니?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there are four seats for older children in the front. 자, 앞쪽에는요. 앞에는요. The front 앞에는 for older children 더 나이 든 아이들을 위해 뭐뭐를 위한이라는 거죠. 사십 개의 좌석이 있고, 그죠? 첫 번째 있는 거는 사십 개 좌석이고, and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긴 의자, 벤치가 있다. 이것은 뭐냐면 for little children, 그러니까 더 작은 어린 아이들을 위한 거죠. 뭐뭐를 위한.
자, 어디 있니? At the back. 뒤에 있다라는 거지, 그지? 자, there are even computers and library. 그리고 뭐도 있어요? 심지어 컴퓨터와 그리고 library, 도서관도 있어요. 두 개니까 아다, 그렇죠? 아까 마, 말했던 겁니다. 자, today, 오늘 was your first day. 너의 최초의 날이었네. 처음이었네. On the school bus, school bus 위에서, 보트 위에서의 What did you do? 너 무엇을 했니? I learned math and science. 수학과 과학을 배웠어요. We learned to use the internet too. 자, 그리고 우리는 뭐냐면 역시 인터넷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자, what had we so, had so much fun. 우리 정말로 재미있었어요. Have fun 하면 재미를 가지다. 그러니까 재미가 있다라는 거죠. 많은 재미. 이건 셀 수가 없으니까 many가 아니고 much가 왔겠죠.